제가 이제 열아홉 살 때 고삼 때 그 저희 집이 한남동이어서 그 이 육군 참모총장이 납치될 때 그 총격전을 제가 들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총소리 듣고 또 바로 앞에까지 가서 더 듣고 그랬는데, 그런데 그러고 나서 그 일이 정말 무슨 일인지 아, 알 수가 없었어요. 왜냐하면 굉장히 오랫동안 꽁꽁 숨겨져 있던 얘기여서. 근데 나중에 이제 그 사실을 그 제가 삼십 대 중반이 돼서 한 십육 년 지나서 알게 됐을 때 좀 되게, 어, 당혹스럽고 놀라웠어요. 어, 이렇게 쉽게 우리나라 그 군부가 무너져 내렸나? 그것도 불과 하룻밤 사이에? 어, 그러니까 이런 의, 의, 이런 놀람과 이런 의구심이 이제 제 지금까지, 지금까지, 지금 벌써 이제 제가 그 총소리를 들었던 겨울밤으로부터 사십사 년이 지났는데, 그거를 계속 그 마음속에 좀 제가 의구심이자 또 대체 그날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, 그날의 사건이 그 한국 현대사에 굉장히 그 어떤 운명적인 전환점이 되었나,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뭐 일종의 화두 같은 거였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 오래된 그 숙제를 제가 이 영화로 이렇게 가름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음, 저는 그 인생에서 중요한 순간이 되면 이제 우리가 각자 자기 살아온 자기 생애와 자기가 알고 있, 갖고 있는 가치관이나 세계관으로 어떤 결정을 하고 판단을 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칠십구 년도 십이월 십이일로 돌아가서 그 제가 생각하는 그때의 상황을 다시 재현한 다음에 여기에 그 휩쓸렸던 사람들이 이제 어떤 결정을 내리고 어떤 판단을 내리고 하는 거를 제가 좀 상상력을 가미해서 극화시키고, 그리고 관객들을 그 순간으로 좀 밀어넣고 당신들이 이 상황을 한번 경험해 보세요라고 하는 그런, 그렇게 하면 좀 영화를 재밌게 보면서도 끝나고 나서 이제 좀 궁금증이 생기시면 그 역사, 진짜 역사에 대해서 좀 더 그 관심을 갖고 찾아보지 않을까, 이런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. 네, 너무 길게 말해서 죄송합니다. 이상.